오늘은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해서 생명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받고자 합니다. 사도 요한은 우리가 깜짝 놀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는 것은 생명이 있다는 증거인데도 불구하고 그 증거를 받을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청천벽력 같은 말입니다. 생명이 무엇이기에 멀쩡히 살아있는 사람이 생명이 없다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우리는 예수를 믿지 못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철학자들도 생명을 연구합니다. 그들은 생명을 단순히 생존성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의미는 도덕, 자유의지, 운명 같은 것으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간에게 삶의 의지는 과연 무엇일까요? 삶의 의지, 의미를 찾기 위해서 요한복음은 자기가 이 책을 기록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생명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생명이라는 것은 말씀을 깨닫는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과 사 절에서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사 절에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참으로 놀라운 말씀입니다. 요한복음은 로고스라는 말씀에서 시작하고 있고 말씀으로 또한 끝이 나고 있습니다. 즉 요한복음은 사실 이십 장으로 끝인데 부록으로 기록된 것이 이십일 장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십 장 마지막 절이 바로 결론입니다. 그 결론이 무엇입니까? 삼십일 절 말씀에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오직 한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 즉 그 결론이 생명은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생명 안에 빛이 있고 생명이 있고 그리스도 예수가 있고 하나님이 계신다는 뜻이겠습니다. 이 말을 풀이하면 사람은 생명이 음식이요 음료요 또한 빛이며 인간의 궁극적인 결론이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사십 일의 금식을 마치고 시험을 받을 때 그가 마귀에게 한 말은 끝까지 성경 말씀을 인용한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 돌아가시는 순간에도 성경 말씀을 인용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생명은 말씀 그 자체임을 사복음서가 입을 모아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이며 생의 모든 것이 말씀 따라 사시고 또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성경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말씀 계시하려 오셨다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을 잘 풀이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고 빛 가운데 계셔서 인간이 볼 수 없는 분인데도 불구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하나님으로 나타내고자 하시는 분이 바로 말씀이신 예수라는 뜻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을 뵙고 싶으면 말씀으로 진심으로 믿으면 배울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말씀이라는 옷을 입고 계신 분이 그리스도 예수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구약성경 에스겔서 삼십칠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에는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있지만은 그들은 마른 뼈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마른 뼈라고 말씀하셨겠습니까? 그 이유가 뒤에 있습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스겔 골짜기의 뼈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고 있지만 그들은 살아있지만 뼈라는, 마른 뼈라는 이미지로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살도 피도 없는 존재를 말하고 있죠. 그만큼 이스라엘은 사람이 하기에는 너무나 잔인한 부족성이 많고 그 자체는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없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을 대언하라 하시고 말씀으로 살과 피를 주시고 생기까지 넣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큰 군대가 되게 하셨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즉 쓸모 있는 생명이 되게 하신다는 말씀인데 그것이 말씀으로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생명작용의 기본 요소가 말씀이라는 것이죠. 오늘날 많은 목회자들이 있어도 살과 피와 생기를 주는 말씀을 대언하는 여호와의 말씀 듣기는 어려운 시대입니다.
세상이 과학적으로 변했는데도 성경 말씀도 과학적으로 변해야 한다는 말씀을 많은 목회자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 자체를 성경의 증거로 주지 못하고 세상 성공담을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좋은 철학도 많고 성공한 사람들의 지혜도 많습니다. 그러나 에스겔은 그러한 철학과 지혜로 사람을 거듭나지 못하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야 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도 사람이 사는 현실을 증거로 주지 않았다는 놀라운 사실을 접하고 있습니다. 진실로 사람을 살리는 것은 영이라 하시고 예수님은 말씀이 곧 영이라 하셨습니다. 영이 영을 살린다는 것이 바로 생명이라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회자는 어찌하든지 성경을 많이 읽고 묵상하고 성경 말씀에 죽고 산다는 것을 깨닫고 세상 성공담 대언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라는 것입니다. 목회도 사업이라 하여서 성공을 목적으로 하는 교회가 많습니다. 사람들은 성도가 많은 교회를 선호하고 그리로 모여듭니다. 그리고 그러한 교회의 목사님의 설교는 마치 금덩어리로 간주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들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러한 현상을 극히 조심하라고 합니다. 현대에 와서는 더욱 그렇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이 장 십칠 절 말씀에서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감추었던 만나, 곧 말씀이지요. 또 흰 돌, 그 말씀은 바로 그 돌 위에 새긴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나에게, 나에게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기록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버가모 교회에게 하는 말씀이 왜 현대 교회 성도들에게 필요한 말씀입니까? 초대교회 역사의 말씀과 성령이 어마어마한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교인 중에는 감추었던 만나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받아먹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말씀을 들으면 저 말씀이 나를 축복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고 그것이 나의 생명이라는 것도 깨닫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흰 돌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 돌 위에 새 이름, 내 이름이 새겨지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말씀은 들어도 한마디도 깨달음이 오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금덩어리를 절하고 전하여 주라고 말씀하지 아니하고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라고 하시고 계십니다. 교회는 금덩어리 숭배는 돈 잘 버는 지식을 주려고 하고 건강 찾는 방법을 가르쳐 주려고 합니다. 말씀이 결여되면 뼈다귀가 된다는 것이지요. 교회가 부딪히고 소리나는 뼈들이 되어버리는 이유, 교회가 시끄러운 것도 이와 같은 현상이라는 뜻입니다. 생명은 말씀 깨달음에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에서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자연이 지식의 대상이라 연구하고 지식과 법칙을 찾아내는 것이, 성도는 말씀을 연구하고 분석해서 거기서 생명의 법칙을 찾아내는 것과 같습니다. 물리법칙도 엄청난 위력이 있는 것 같이 영적 생명의 법칙도 놀라운 영광이 있어서 인간이 상상 못할 축복이 그 말씀 속에 들어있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사람의 생명입니다. 이러한 힘을 깨닫는데 그 깨달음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생명입니다. 과학적 깨달음은 가설에서 시작해서 가설을 증명함으로 깨달음에 이르지만은 생명의 깨달음이라는 성경 말씀이 바로 예수님 자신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라는 증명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나무는 열매를 보고 증명되는 것과 같이 예수님은 그 하시는 일을 보고 증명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 삼십 절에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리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표적 세메이아라는 말은 손가락으로 가르친다는, 지적한다는 뜻입니다. 즉 예수님의 이적 기적을 모두 예수님을 깨달아 알라는 그런 뜻이겠지요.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말씀은 즉시로 이 말씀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경의 문장을 글자로만 보지 말고 예수님을 발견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만나는 것은 곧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가서 우리의 억울하고 서러운 답답한 일을 아뢰고 싶으면 말씀 놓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고 힘을 주며 길을 가르쳐주며 빛이 되어 주신다는 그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으면 저 말씀이 바로 나를 축복하시기 위해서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고 예수님은 날 위해 죽으셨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